네, 매부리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행복한 미래연구소를 운영하시는 차창환 대표님 모시고 어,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매부리티비에서는 처음 모셨거든요. 그래서 어, 유명하신 분이지만 어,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한 자기소개를 조금 부탁드립니다.
네. 아, 네. 어, 행복한 미래연구소 대표인데요. 행복한 미래연구소로 조그만 조직을 이끌고 있고요. 에, 다음에 뭐 재테크 강사로도 활동하고 있고, 다음에 종합자산관리사로서 이제 개인들의 재정 컨설팅, 에, 뭐 자산 상담을 하는 일이 뭐 주업이고요.
우리 대표님이 여러 가지 분야를 커버하시는데 오늘 저희가 잡은 주제는 그 상속세와 관련된 얘기거든요.
네, 네.
좀 어떤 얘기를 좀 어, 준비하셨습니까?
네. 요즘 이제 언론 기사들 같은 거 보면은 뭐 서울에 아파트 한 채만 있어도 뭐 상속세를 걱정해야 된다, 이런 기사 본 적 있으시죠?
네, 저희 신문에도 쓴 적이 있고요.
네,
워낙 아파트 가격이 최근에 많이 올라서 한 채만 갖고 있어도 상속세를 내는 어떤 그 마지노선 이걸 훌쩍 넘는 뭐 그런 어, 효과를 내더라고요.
맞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과연 이게 무슨 말인지, 에, 도대체 그러면 개인들은 어떻게 해야지 뭐 절세를 가능한지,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서울 아파트 평균값이 뭐 십이억이 넘었다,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그죠?
음. 네.
십이억이 넘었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근데 어, 사실 뭐 지난 정부?
어.
어, 지난 정부 한 오 년 동안 거의 뭐 두 배가 됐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그죠?
음.
근데 이제 상속이라는 게 보면은 공제라는 게 있습니다. 상속세 공제라는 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일괄 공제라 그래서 오억이라는 금액이 있고, 다음에 이제 배우자까지 있다고 할 경우에, 그러니까 배우자 공제해서 뭐 십억까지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요.
음. 음.
뭐 퉁쳐서 보통.
네.
근데 이제 십억이 넘어가면, 자산이 십억이 넘어가면 상속세를 좀 고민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서울 아파트가 뭐 십이억이 넘어간다, 평균이. 평균이 십억이 넘어간다고 한다면 절반은 그것보다 비싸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렇네요.
그러면은 사실은 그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사람들이 지금 상속세를 고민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예전에는 이제 뭐 상속세는 부자들만 걱정하면 됐다, 뭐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그냥 사실은 뭐 서울의 아파트 한 채 평범한 중간 정도의 아파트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가 알기에 보통 그냥 일반적인 중산층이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네네.
일반적인 중산층이지만은 이제는 상속세를 걱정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고요.
음.
다음에 일반적으로 이제 경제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또 이 방송을 많이 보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에, 보, 보통 보면 경제활동 인구 뭐 이런 사람들이 이 방송을 많이 보실 텐데, 이분들이 사실은 상속이라는 건 사망 시점에 발생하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예, 이 사람들이 사실 지금 죽을 게 아니에요. 지금 죽을 게 아니고 앞으로 수십 년 후에, 예, 수십 년 후에 죽을 텐데, 그러면은 과연 본인 자산이 어느 정도 갈 거냐.
그렇죠. 오래 사셔야죠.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 뭐 십억이 좀 넘었다라고 한다면, 평균 정도라면 지금 십억이 좀 넘었다고 한다면 앞으로 수십 년 후에는 이게 삼십억, 사십억도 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은 세금이 더 올라갈 거예요, 지금보다. 거기에다가 지금 뭐 대한민국 상황 아시겠지만은 뭐 저출산 고령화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출산율은 정말 심각할 정도로 낮잖아요, 지금.
경제활동 인구는 이미 줄어가고 있고, 뭐 총인구도 지금 준다라는 얘기도 있고.
음. 그렇죠.
예. 근데 앞으로 보면은 이런 얘기들 많죠. 세금 측면에서는 이제 세금 낼 사람이 적어진다. 세금 낼 사람은 적어지고 정부는 사실 더 많은 재원이 필요한 거고, 예, 복지 어떤 그런 부담 때문에.
그럼요. 예.
그러면은 사실 마른 수건 쥐어짜기라고 해서 세금을 더 걷어야 될 텐데, 그러니까 세금이 줄어들 일은 만무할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어떤 상속세에 대한 대비도 좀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음.
그래서 오늘 이제 그런 말씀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이제 상속세가 사실 남의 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서울에 내 집 한 채 있어도 어, 내가 죽으면 상속세를 내야 된다는 이런 거를 모르셨던 분도 아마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 이 상속세가 이 재산 가액에 따라서 세율이 조금 달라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점프 점프.
네, 네, 네. 네, 네.
그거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네. 일단 상속세 같은 경우는 아까 잠깐 이제 공제 금액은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예, 공제는 말씀드렸는데 세율 자체는 누진과세라고 합니다.
음.
누진과세로 이제 일억까지는 십 퍼센트, 예, 다음에 일억에서 오억까지는 이십 퍼센트 세율이, 다음에 오억에서 십억까지는 삼십 퍼센트, 다음에 십억에서 삼십억까지는 사십 퍼센트, 다음에 삼십억 초과는 오십 퍼센트 이렇게, 예, 엄청나죠.
십 퍼센트. 음. 오십 퍼센트. 네.
이게 세계에서 지금 뭐 제일 높은 수준의 상속세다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엄청난 세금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아까 배우자 공제까지 하면 십억, 그게 없으면 기본공제 오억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 요 세율이 적용이 되는, 이렇게 보면 아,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그걸 감안해서 이 상속세 과표 기준으로 어, 구체적인 금액이 이제 얼마가 나올지 한번, 어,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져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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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세율만 얘기하면 사실은 좀 이렇게 크게 다가오지가 않잖아요.
와닿지가 않죠. 네.
예를 들어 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죠. 서울에서 시가 한 이십억짜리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
음, 이십억.
어, 이십억 정도 아파트를 가지고 있다.
네. 음.
원래 이제 상, 상증세법이라고 하는데, 상속세 및 증여세에 관한 법, 상증세법이라고 하는데, 상증세법의 원칙은 시가평가예요. 그러니까 부동산 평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시가가 안 될 경우에 이제 보충적 평가 방법이라고 해서 뭐 무슨 감정가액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심지어 이제 공시지가, 우리가 뭐 기준시가, 공시지가라고 얘기하는 그런 걸 쓰기도 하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시가가 나오는 부동산이거든요.
시가평가. 네. 어. 예. 그렇죠. 거래가 활발하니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표준화돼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시가 이십억이라고 하면 아파트는 그냥 이십억으로 잡힌다고 보셔야 돼요.
음. 음.
이십억이다 이러면은 예를 들어 뭐 배우자가 없다.
없다. 네. 먼저 가셨다.
예, 배우자가 없다.
네.
예, 그런 식이라면 이제 오억의 공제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네요.
예, 그러면 이제 십오억이 됩니다. 그죠?
어, 예.
십오억이라면 세금이 한 사억 사천만 원 정도가, 예, 예, 상속세가 나오게 되고요.
사억 사천이요?
그다음에 이제 배우자가 있다, 십억 공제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한 이억 사천 정도.
와. 예. 그래도 많네요.
그래도 많죠. 물론 이제 뭐 세금 신고할 때 육 개월 내에 신고를 하면 이제 신고 납부세액 공제 삼 퍼센트 빼주긴 하는데 뭐 그 금액 얼마 되지 않으니까 일단 그 금액을 배제한 금액이긴 합니다.
예. 예.
근데 이십억일 때 이 정도고요. 예를 들어 삼십억이다. 사실은 서울에 뭐 삼십억짜리 아파트도 꽤 많긴 합니다.
음. 많죠. 강남에 많습니다.
네네.
네.
한 삼십억 정도 된다고 한다면, 예, 오억 정도를 뺀다.
예.
배우자가 없다라고 할게요. 오억 정도를 뺀다라고 하면은 상속세가 팔억 사천이고요.
어우.
배우자가 있다라고 한, 해도 육억 사천 정도가 예, 나오게 됩니다.
와.
예. 그리고 이제 상속세는 기본적으로 사망한 달에 말일 기준 육 개월 안에 예, 신고 납부를 해야 되고요.
예. 네.
그래서 신고 납부의 원칙도 현금 납부가 원칙이죠. 예.
그래서 이 아파트, 그러니까 이 돌아가신 분의 이제 자녀 기준으로 어머니나 아버지가 돌아가신다 하더라도 이 자녀가 이 빡빡한 살림에 몇 억을 현금으로 갖고 있을 리는 만무하거든요.
네네. 네. 네. 네네.
이거 어떻게 내야 됩니까, 이거는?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게 문제예요. 현금.
현금.
그 현금이라는 거죠. 상속 납부의 기본 원칙이 현금이기 때문에 그 현금을 마련을 못 해가지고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되게 많죠.
그럼 막 극단적인 경우는 아파트를 팔아야 되는 경우도 생기네요.
맞습니다. 그런 경우가 생기게 되는 거죠. 문제가 현금이 뭐 보통 대한민국에서 살아가시는 분들 자산에서 보면 현금, 어, 부동산 비중이 보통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 이상 되시는 분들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현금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무슨 사억, 육억, 팔억 뭐 이래버리면은 그 현금이 통장에 있으신 분이 과연 얼마나 될 거냐.
음. 그러니까요.
사실은 많지 않죠. 현금이 많지 않다면은 문제는 이제 그 현금을 마련해 세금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좋다 이거죠. 그러면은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은 재산은 아파트밖에 없고 거의 현금 얼마 되지 않고 세금은 내야 돼요.
네, 네.
결, 결론적으로 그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아파트를 팔거나 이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어. 음. 예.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 금리 아시잖아요.
그렇죠.
엄청나게 비싸거든요.
네.
그럼 뭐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보죠. 한 오억 정도를 빌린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죠. 세금을 내기 위해서 오억 정도를 빌린다라고 하면 지금 아파트 담보대출 금리가 지금 거의 한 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예. 그렇죠.
제일 저점이 그렇습니다.
저점이 그렇죠.
그죠? 저점이 그 정도니까 모든 조건을 다 충족해서 정말 다 받아서 오 퍼센트로 받았다고 한번 해보죠. 그러면은 이자만 일 년에 이천오백만 원이고요.
이천오백, 한 달에 이백 넘네요.
예. 요즘 같은 경우에는 또 예, 이게 거치형이 없잖아요. 대출이.
그렇죠, 그렇죠.
다 이제 원리금 균등 분할이거든요.
그럼요.
그러면 두 배 봐야 돼요.
어.
그러면은 거의 일 년에 오천 정도를 상환을 해야 되고요.
네.
그러면 한 달에 거의 한 사백만 원 이상의 상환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가정에서 과연 한 달에 사백만 원을 비-, 그 어떤 대출 상환을 한다 그러면 생활이 휘청거릴 수준이에요.
생활이 안 되죠. 생활이 안 됩니다. 네, 네.
어, 생활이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대출 굉장히 쉽지 않고요. 다음에 만약에 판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본다면, 판다.
예.
요즘 같은 <laughs> 상황에서는 일단 팔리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네, 팔리지가 않죠.
눈물의 땡처리를 해야 돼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 돼야지 팔 수 있는 상황이 될 거고요. 근데 뭐 예를 들어 지금 상황이 그렇다고 치는데 또 반대 상황을 한번 해보죠.
예.
잘 팔았다. 잘 팔았다.
잘 팔았다.
내가 어, 뭐 가격을 꽤 좋게 받아서 팔았다. 이런 상황이면 해피하냐? 또 해피하지도 않아요.
음.
왜 해피하지 않냐? 그러면은 왜 해피하지 않냐? 그러면은 실거래가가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 본인이 판 가격으로.
네, 네.
그러면 상속세가 더 올라갑니다.
아, 그렇구나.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이래서 문제는 이래도 저래도 그러니까 현금이 미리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 정말 힘들어질 수 있다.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생각 있으신 어떤 부모님이 그러면 내가 죽고 나서 자녀들이 너무 어려움을 겪으니까 사전에 어떤 증여라는 형태로 미리 물려주고 뭐 나는 집을 뭐 다른 데 전세를 산다든지 이런 선택을 좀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네네. 네.
이 경우는 이제 상속이랑 비교하면은 뭐가 좋고 뭐가 나쁘고 이런 게 좀 있습니까?
음, 맞습니다. 그 상속과 증여라는 부분, 예, 가지고 이제 좀 약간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뭐 이렇게 상속이 좋아요, 증여가 좋아요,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마 뭐 인터넷이나 많이 뒤져보셔도 무조건 상속이 좋다, 무조건 증여가 좋다 이런 말 거의 없을 겁니다.
음.
이게 정말 case by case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상황에 따라서 세금 계산을 해봐야 돼요.
네.
세금 계산을 해보고 본인에게 유리한 방법이 있습니다. 본인에게 유리한 방법이 있는데 그렇게 아마 볼 수 있을 거고요.
네.
근데 상속세와 증여세 같은 경우는 일단 세율은 동일해요. 세율은 동일한데 공제 한도가 조금 차이가 나죠.
음.
공제 한도가 차이가 나고, 그다음에 상속세는 유산세라고 하고, 예, 증여세는 유산취득세라고 합니다. 최근에 뭐 상속세도 유산취득세로 바꾸겠다라고 하는 얘기들이 좀 있긴 한데 아직 이제 뭐 이제 그 논의의 기초 단계라서 아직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긴 한데요.
네네네. 네.
일단 그런 차이가 지금은 있어서 잘 계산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유산세와 유산취득세가 뭐가 다른지부터 좀 알아야겠네요.
네. 일단 아까 제가 이제 크게 보면 공제한도의 차이가 있고 유산세, 유산취득세 차이가 있다라는 말씀드렸는데, 일단 공제한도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공제한도는 아까 상속세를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일괄공제 오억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배우자 공제가 추가 한 오억 정도, 그래서 십억 정도가 되고, 물론 이제 배우자 공제는 어 최대 삼십억까지 법정 지분 한도 내에서 가능하긴 합니다.
음.
그런 부분 공제가 있는데, 증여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배우자에게는 십 년 이내 육억까지.
십 년 이내 총 합산 육억인가요?
맞습니다. 십 년 이내 육억까지.
네.
그다음에 이제 성년 자녀인 경우에는 십 년 이내 오천.
오천.
예, 다음에 이제 미성년 자녀인 경우에는 십 년 이내 이천.
어.
예, 그리고 뭐 기타 친족은 천만 원이긴 한데 뭐 그런 부분 보통 기타 친족의 증여하는 이렇게 많이는 없어서 이 정도 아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유산취득세와 이제 유산세의 차이가 뭐냐. 아까 제가 상속은 유산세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상속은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은 피상속인, 보통 이제 돌아가신 분을 피상속인이라고 하는데, 피상속인이 사망을 하면 피상속인의 재산 전체에 대해서 일단 세금부터 매깁니다.
음.
일단 세금부터 매기고 세금 빼고 나서 남은 금액을 상속인이 나눠 갖는 방식이 유산세죠.
음.
그러니까 처음에 먼저 세금을 부과하고 이렇게 받는 거고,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나누고요.
네. 음.
일단 나누고 나서 쪼개진 금액에 대해서 세율을 계산해서 예, 매기게 됩니다.
받은 만큼 내는 거네요.
그래서 이름이 유산취득세가 되는 거고요.
예.
그렇게 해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죠. 이제 과표, 그러니까 뭐 공제금을 빼고요.
네.
과표가 삼십억인 분이 뭐 자녀가 이제 뭐 세 분이 있다 라고 돌아가셨다.
음.
그럼 사실 이제 십억씩 받게 되는, 예, 모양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 예를 들어 보면 이런 거죠. 어, 삼십억이면은 그냥 상속으로 됐다라고 하면 세금이 한 십억 원이 넘습니다. 십억 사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 시-, 과표 기준으로 삼십억이라고 하면은 그 십억 사천이니까 받는 돈이 십구억 육천밖에 안 돼요.
음.
십구억 육천을 한 세 명이 나누면은, 어, 인당 한 육억 오천 정도를 받을 수가 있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예, 근데 만약에 십억씩 증여가 됐다.
음.
먼저 십억 증여가 됐다고 하면은 십억 가지고 십억, 십억, 십억에 나서 십억에 대해 세금을 계산을 할 거잖아요. 그럼 십억에 대해서는 한 이억 사천 정도가 세금이거든요. 그럼 합쳐봐야 칠억 이천이에요. 아까 제가 상속은 십억 사천이라고 그랬잖아요.
음.
근데 칠억 이천이니까 거의 한 삼억 원 정도 세금이 줄잖아요.
그렇네요.
그래서 어, 자녀 각자 일 인당 뭐 한 칠억 육천 정도 금액을 받을 수가 있어요. 에, 그래서 그렇게 요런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삼십억이라는 어떤 높은 세율이 걸리는 구간에 들어가니까 이걸 십억씩 쪼개면 약간 낮아지는 그런 효과가 생기는 거네요.
그쵸. 이제 초과 누진세율이라서.
네.
예.
그럼 일단 요런 케이스면은 증여가 유리할 것 같기는 한데요. 좀 다른 케이스도 있습니까?
네. 그렇죠. 이게 이제 근데 아까 case by case라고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일단은 뭐 아까는 이제 공제금액 제외하고 삼십억이라고 하면 자산이 상당히 많으신 분이죠.
음.
어, 다음에 혹시나 뭐 수익형 부동산을 가지고 계시거나 이랬다고 한다면은 시가가 없는 경우가 있어서 심지어는 이제 과표가 공시지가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 이래서 그러니까 꽤 많은 부분인데, 예를 들어서 진짜 평범한 서민이다라고 한번 해보면은 어, 예를 들어 구억이다.
음. 어.
구억이다. 자녀 세 명이다. 뭐 계산하기 쉽게 삼억씩 받는 이런 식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 구억이다라고 하면 상속으로 받는다라고 하면 오억이 일단 일괄공제가 되잖아요.
네.
그죠?
음.
그래서 사억에 대해서만 세금이 계산이 됩니다. 예, 사억에 대해서 세금이 계산이 되면 상속세가 칠천만 원이에요.
음.
예, 칠천만 원을 빼고 자녀가 받게 되죠. 예, 칠천만 원 빼고 받게 되면 자녀 세 명이서 약 한 이억 팔천 정도를 받게 돼요.
음.
근데 이거를 만약에 삼억씩 증여를 한다 라고 한다면 어, 이게 이제 공제 오천만 원, 아니, 그러니까 공제가 오천만 원이죠.
음.
그죠? 공제가 오천만 원인데 이억 오천에 대해서 증여세가 각각 사천만 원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인당 한 이억 육천 정도를 받게 돼요.
어.
앞에 상속에서는 인당 한 이억 팔천 정도 받게 되니까 오히려 증여를 함으로써 불리해지는, 세금을 육천만 원 더 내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그렇네요.
그리고 상속이라면 뒤에 내잖아요. 그죠? 상속이라면 부모님 돌아가신 후에는 증여는 지금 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시간 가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어, 그러니까 훨씬 더 불리해지는 그런 효과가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상속이 유리한지 증여가 유리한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케바케다. 예, 그래서 일단은 큰 틀에서 보면 자산의 규모가 좀 크다면, 자산의 규모가 좀 크다면은 어, 미리미리 증여도 사전증여라고 하는데 일부 증여도 고려해 봐야 되고요.
어. 예.
자산의 규모가 좀 그렇게 크지 않다, 내가 한 중간 이하다라고 보신다면은 사전증여는 그렇게 고려하지 않으셔도 그냥 뭐 상속으로 가셔도 되지 않나.
어.
근데 이제 더 정확하게는 세금 계산을 한번 해보시고 하시는 게 맞다.
음.
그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상속세와 증여세가 굉장히 민감한 주제거든요. 왜냐면은 이 자녀 입장에서 상속세라는 거는 부모가 사망을 전제로 한 그런 거기 때문에 사실은 어, 플랜을 짤 때 이걸 상의드리기가 좀 민망한 측면이 있고, 또 증여라는 것도 그 어머니나 아버지가 갖고 계신 재산을 나 미리 좀 줘라고 이제 요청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또 민감한 측면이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약간 좀 한국 사회에서 특히 이걸 논의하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 어, 그래도 이게 세금 절세를 위해서는 미리 좀, 어, 플랜을 좀 짜긴 짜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좀 어떻게 좀 짜야지 현명하게 플랜을 짜게 됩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기자님 말씀하신 대로 상속세 같은 경우는 참 자녀분들이 말하기가 좀 어려워요.
네, 어렵죠.
아, 이게 되게 조심스럽고 죄송한 얘기가 되는 거고, 이제 부모님들이 사실은 좀 먼저 나서서 좀 해줄 필요가 있긴 합니다.
아, 예.
예. 근데 상속세 절세를 위해서는 사실은 저희 같은 종합자산관리사들은 이제 세 가지 스텝을 말씀 많이 드리는데요.
음.
일단 첫 번째가 이제 상속세 재원 마련이라고 하는 단계고요. 그다음 두 번째가 사전증여라고 하는 단계, 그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정기금 평가를 통한 이제 과표 축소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음. 어렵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자산에서 워낙 부동산 비중이 높아서 현금이 부족한 경우가 되게 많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여기에서 이제 어떤 상속세 재원 마련이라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은 결국은 말 그대로 상속세 재원 마련이니까 현금을 마련하는 방안이에요.
예. 음.
예, 보험사의 종신보험이라는 상품이 있는데 이 상품을 통해서 이제 재원을 마련하는 거거든요.
음.
예, 어떻게 되는 거냐 도대체. 뭐 종신보험이라고 하면 뭐 사망 시에 뭐 사망보험금이 나오는 상품이다라고 하는 거 기본적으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기본적으로 한 뭐 어, 소위 말 일억 내고 이억 받는 상품이다, 이렇게 저는 보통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예. 어.
그러니까 완납 기준입니다. 물론 완납하지 않고 죽어도 이억은 줍니다.
예.
이억을 주겠지만 완납을 하고, 예, 사고가 없다면 완납을 하고 죽어도 어, 일억 내고 이억 받는 상품이거든요.
음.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물론 이제 나이나 직업이나 성별에 따라서 이보다 조금 더 낼 수도 있고 덜 낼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러면 일억이라는 어떤 수익이 생긴 거잖아요. 그럼 일억이라는 수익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음.
어, 이게 이제 보장성 보험들은 그래요. 그러니까 좀 안 좋을 때 받는 것들이잖아요. 안 좋을 때 뭔가 병이 생기고 사고가 생기고 죽고 뭐 이런, 이런 것들은 사실은 되게 어려운 상황인 거잖아요.
예.
여기에 세금을 <laughs> 낸다 그러면 난리가 나겠죠. 예, 그래서 이런 상품은 비과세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하나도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음.
세금 한 푼도 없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이 절세의 좋은 부분이 뭐냐면은 이 상품 같은 경우에 아까 제가 이자소득세나 배당소득세를 내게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그 아버님이 있다. 그 아버님이 돌아가셨다.
음.
그 아버님이 은행에도 뭐 어떤 상품 가입한 게 있고 증권사에도 있고 보험사에도 있다. 근데 이게 아버님 명의로 돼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돌아가시고 어, 그 돈을 받게 되면은 이게 아버님 자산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아버님의 상속재산에 당연히 포함이 됩니다.
되겠죠. 예.
그래서 이게 또 상속세를 더 올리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종신보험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종신보험은 사자관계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험사, 그다음에 계약자, 예, 피보험자, 수익자 이렇게 네 명의 이해관계자가 있는데 이 중에 이제 소유권을 가진 사람이 중요하거든요.
음.
지금 소유권은 계약자라는 사람이 가지게 돼요. 계약자가 돈 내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보험을 내는 사람이고.
네.
근데 아버님의 종신보험을 가입하면서 계약자를 배우자나 자녀가 할 경우에 그러면은 배우자나 자녀가 소유권을 가집니다.
어. 그렇군요.
그러면 세금이 이게 아버님의 상속자산에 포함되지 않죠.
그렇겠네요.
네, 그렇게 되면은 말 그대로 일억 내고 이억 받는데, 예, 금융소득에 대한 과세도 없으면서 상속에 대한 과수, 어, 과세도 없으면서 이억 원을 고스란히, 예, 받아서 세금을 낼 수 있는 재원이 되는 거죠.
음. 내는 주체가 이 본인이 아니고 배우자 혹은 자녀가 돼야 되겠네요. 그러면 보험료를 내는 게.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어, 배우자나 자녀가 낼 능력이 있어야죠. 소득이 있거나 자산이 있거나.
보통 뭐 종신보험 금액이 일억이면은 뭐 연세가 육십오 세 이상이다. 그러면 한 달에 얼마 정도 내게 됩니까?
네. 기본적으로 이제 뭐 나이가 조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아까 만약에 일억이다, 사망보험금이 일억이다라고 하면은 보통 한 오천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연세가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가면 보험료가 그것보다 조금 더 비싸요.
예. 음.
예, 뭐 한 육천만 원 정도가 된다. 예, 그건 이제 나이와 직업과 성별에 따라 보험료는 또 보험사별로 차이가 꽤 많, 많이 나기도 합니다.
음.
예, 그래서 그거는 이제 뭐 비교해보고, 사실 이제 상속을 위한 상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가성비로 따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일억이에요.
음.
싼 게 좋은 거죠.
그렇죠.
에, 제일 싼 거를 찾는 요런 약간 이제 요새는 뭐 발품이 아니고 손품이라고 하죠.
네. <laughs>
손품을 좀 해보시면은 찾으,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종신보험을 첫 번째 상속세를 효과적으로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어, 대안을 제시를 해주셨고요.
네. 네.
어, 두 번째 사전증여도 있거든요.
네.
이건 좀 어떤 내용일까요?
네, 네. 아까 이제 자산이 조금 이제 평균보다 더 많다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상속으로 가면 조금 불리하잖아요. 그죠? 오히려. 예, 이럴 경우에는 사전에 조금 조금씩 자산을 조금 넘겨주는 작업도 필요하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렇죠. 음, 우리나라도 부모님들이 그런 생각도 많이 하세요. 이게 돈이 힘이거든요.
음.
나이 들어서는.
그렇죠.
다 주고 나면은, 요즘 보면은 다 주고 나서 오히려 이제 자녀들에게 외면당하는 그런 부모님들 계시고, 그러니까 이렇다 보니 사실은 이게 쉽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일부는 분명히 끝까지 가져가셔야 될 거고, 그러니까 사전증여라는 게 무슨 백 퍼센트 다 넘기는 걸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음.
일부 이제 이것도 계산을 좀 해보셔야 돼요. 계산을 좀 해보셔서, 그러니까 일부 자산을 조금 넘긴다. 일부 자산 넘긴다라는 개념인데, 보통 이렇게 얘기를 마-, 많이 하시죠. 그러니까 넘길 때는 어, 좀 자산의 가치, 미래 가치가 지금보다 많이 오를 걸로 예상이 되는 자산을 좀 넘기는 게 좋고, 그다음에 그 자산의 어떤 수익률, 예, 어떤 현금 창출 능력이죠.
음. 네.
자산에서 소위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떤 수익형 부동산인데 이제 월세가 꽤 잘 나오는 부동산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동산을 먼저 넘기는.
음.
예, 그렇게 되면은 자녀가 소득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잖아요. 자녀가 소득이 늘어나면서 자녀가 자산 축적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 그렇게 넘겨야 된다라는 얘기를 뭐 하긴 하는데요. 문제는 이것도 이제 얼마만큼 해야 되냐, 어느 정도 해야 되냐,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좀 계산해보고 이제 case by case니까 계산해보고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평균 이상의 자산을 가지신 분이라면은 사전증여도 고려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증여 같은 경우에는 오, 이번에 또 금년 중에 하는 게 유리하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어. 어, 그건 어, 왜 그렇습니까?
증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금년까지 해서 어, 두 가지가 바뀌어요. 내년, 내년 일월 일일자로 바뀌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증여 같은 경우에는 증여세를 내고 나서도 증여 취득세를 내게 됩니다.
음.
증여 취득세 맞습니다.
증여 받은 사람이 취득세 내야 되는군요.
증여세도 내고 취득세도 내거든요.
예.
근데 증여 취득세가 내년에 좀 바뀌어요. 아, 어떤 얘기냐면은 지금 증여세는 시가 원칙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증여세와 상속세는 기본적으로 시가 원칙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취득세는 지금도 공시지가나 기준시가 기준으로 내고 있습니다.
예. 어.
근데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취득세도 시가 기준으로.
시가 기준으로 바뀐.
이렇게 되면은 취득세가 올라가겠죠.
무조건 내야 되는 금액이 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요. 다음에 그 이월 과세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현재 오 년이거든요.
예. 예.
내년부터 십 년으로 바뀝니다.
십 년이요?
네, 십 년으로 바뀌게 됩니다.
와.
그런데 요거는 올해 세법 개정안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라서 사실은 이제 세법 개정안이라는 게 십이월에 국회에서 통과를 해야 돼요.
네.
예, 일단 지금, 지금 정부안이 그렇다는 겁니다. 정부안이 그렇다는 거고 연말 십이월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현재 기준으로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다. 그래서 증여를 만약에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러니까 뭐 증여에 대한 고민도 없는데 올해 내로 뭘 해야 돼 이런 고민까지는 저는 뭐 아니라고 보고요.
네.
근데 증여를 원래 고민하고 계셨어. 예, 그렇다면은 올해 내로 증여를 하시는 게 예, 세제적인 측면에서 훨씬 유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음. 알겠습니다. 자, 세 가지 방안을 말씀해 주신다고 했는데 첫 번째가 종신보험이었고요.
네.
두 번째가 증여였습니다.
네. 네.
사전증여.
네.
세 번째, 아, 이건 좀 어려운데요. 정기금 평가를 통한 과표 축소.
네.
아, 이건 어떤 얘기인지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정기금 평가를 통한 과표 축소, 이게 좀 어려운 말인데 이것 네.
말부터 일단 어렵습니다. 정기금부터 어렵네요, 일단.
네. 그러니까 정기금이라는 게 말 그대로 정기적으로 받는 돈을 얘기해요.
음.
그러니까 보통 금융상품 중에서 그러니까 월, 월 지급식 뭐 이라고 있는 상품들이 있어요. 월 지급식 뭐 이런 상품들인데, 그러니까 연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연금성 자산들. 그러니까 연금성 자산을 가지고 어 이제 과표를 축소하는 방법이거든요. 일단은 그러니까 먼저 어떤 어떤 재원 마련이나 사전 증여까지도 진행을 하셨다고 하면, 그럼에도 부모님들이 조금 가지고 보유하고 자산이 좀 있다, 여유가 좀 있다라고 하시면은 이제는 어, 요 방법도 이제 활용을 하시면 괜찮거든요.
네. 음. 어.
마지막 이제 활용 점정이라고 저는 말씀드리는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저는 뭐 아까 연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연금 중에서도 비과세 연금을 하셔야 됩니다. 중에 비과세 연금을 많이 말씀드리는데, 요건 어떻게 활용하냐면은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음.
일단 부모님이, 부모님이 재산이 꽤 있으신 거잖아요. 부모님이 예를 들어 일정 금액을 가입을 하세요. 연금을.
음.
연금을 가입을 하시고, 문제는 이제 연금을 받으시겠죠? 연금을 받으시는데, 근데 연금도, 어, 연금도 비과세면서 종신형 연금을 가입을 하시는 거예요.
음.
음, 그런데 자, 종신형인데 누구 종신형이냐? 누구의? 부모님의 종신형이 아니고 피보험자를 자녀로 합니다.
어.
피보험자를 자녀를 하게 되면, 그리고 수익자는 또 부모님으로 하죠.
예. 네.
이렇게 되면은 자, 연금을 받는 사람이 일단은 부모님이에요.
예.
그다음에 소유권자도 부모님이에요. 그런데 사망하는 대상은, 종신의 대상은 자녀죠.
어.
이렇게 되면은 그냥 뭐 사, 특별히 사고만 없다면 자녀가 더 오래 살겠죠, 그죠?
그렇죠.
이렇게 된다면 이런 거예요. 부모님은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연금을 받아요.
음.
어, 그래서 본인의 현금 어떤 생활비에 보탬이 되잖아요, 그죠?
예.
근데 부모님이 돌아가셔요. 연금을 쭉 받으시다가 생활에 많이 보탬이 되셨고 돌아가셨는데, 문제는 돌아가셔도 이 상품은 끝나지 않습니다.
어.
왜? 자녀가 죽을 때까지 연금이 계속 나와요.
어.
그러면은 이 상품의 소유권자는 부모님이었잖아. 그러면 이 상품이 상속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이 상품이 상속이 되는데, 상속이 될 때 일단 금융재산 상속공제라고 해서 뭐 최대 이억까지 공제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 별도로 또 있고, 그런데 이 상품에 대해서 세무서에서는 이제 과표가, 과표를 이제 잡아야 되거든요.
네.
이 금액이 이제 얼마짜리냐, 얼마짜리냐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게 금액이 확정돼 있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 뭐 매달 오백만 원씩 받는 연금이다.
음.
어, 부모 재산 넉넉해서 오백만 원씩 받는 연금이다 라고 한다면, 이게 뭐 무슨 몇억 이런 게 아니고 월 오백이에요.
음. 음.
월 오백이고, 근데 몇 번 주는 거냐? 그러면은 그 자녀가 이러겠죠. 내가 죽을 때까지요.
어.
그러면은 당신이 언제 죽을 건데?
그렇죠. 모르잖아요, 그거를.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계산하기가 되게 애매한 거예요. 어, 그렇게 되면은 근데 과표는 잡아야 되잖아요.
그렇네요.
예, 그래서 결국은 평균 수명을 쓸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자녀의 평균 수명을 계산을 해서 예를 들어 앞으로 뭐 한 이십 년 더 받겠네, 삼십 년 더 받겠네, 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고요.
예.
또 문제가 하나가 더 있죠. 이 오백만 원이 지금 오백만 원 하고요. 또 십 년 뒤에 오백만 원 하고요.
그렇죠.
이십 년 뒤에 오백만 원 하고요. 이게 가치가 다른 거잖아요. 물가가 계속 올라가니까 할인이라는 걸 해야 돼요.
네.
할인이라는 걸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보통 뭐 경제학이나 경영학을 조금 배워보신 분 이제 엔피브이라는 개념을 아실 겁니다.
음.
이제 현재가치 할인이라고 이제 이자율을 넣어서 땡기는 거잖아요.
그죠.
다 현재가치로 이제 땡기는 건데, 할인율을 넣어서 이것도 복리의 효과가 발생해요. 그래서 이 돈의 과표가 굉장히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합니다.
어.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부모님은 이 대에 걸친 연금을 마련해 주시고 가시게 되는 거고요.
어.
그다음에 비과세니까 이 자체의 세제 혜택도 굉장히 좋죠.
네.
그리고 자녀가 또 돈을 또 그냥 뭉텅이로 주면은 또 뭔가 또 날려버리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되는데, 자녀가 죽을 때까지 연금을 만들어주는 효과도 있고, 그다음에 상속세 과표를 줄여서 세금을 줄이는 효과도 있고요.
예. 어.
그래서 뭐 일석 몇 조가 뭐 일석 한 삼 조, 일석 사 조 뭐 이 정도 되는 어떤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자녀가 사망하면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자녀가 사망을 하게 될 경우에는 종신형 연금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있어요.
끝나나요, 이제?
이제 그 만약에 자녀가 장수를 했어. 막 구십 세 이상, 백 세 이상 살았다.
음.
그러면은 이제 어떤 자녀가 사망함으로써 이 상품은 끝나게 되고요.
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연금을 받았는데 너무 짧게 받았다.
그렇죠. 뭐 사고로 갈 수 있으니까요.
어, 사고로 갈 수도 있는 거니까.
네.
근데 종신형 연금 같은 경우에는 보증지급 기간이라는 걸 설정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뭐 이십 년 보증을 할 수도 있고 심지어 백 세 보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피보험자가 사망을 하더라도 피보험자 사망을 하더라도 예를 들어 백 세 보증을 걸었다라고 한다면 뭐 피보험자가 좀 일찍 사망해서 예를 들어 뭐 한 칠십 세 사망했다.
음. 예.
요즘 칠십 세 사망하면 되게 일찍 가신 <laughs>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러면은 백 세까지 삼십 년 남았잖아요. 그러면 삼십 년 동안 그 연금을 그, 그 칠십 세 사망자의 상속인이 삼십 년 동안 연금을 수령하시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요약하자면 돈을 계약하는 거는 이제 부모님, 돈 내는 것도 한꺼번에 부모님, 그죠?
네. 부모님. 네. 맞습니다.
하지만 살아계실 때는 연금을 부모님이 받다가 돌아가시면 이 연금이 자녀에게 간다. 이런 개념이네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자녀가 만약에 빨리 사망을 하게 된다면 손자까지도 받을 수 있는, 네, 그런 식의 어떤 행태가 되는 거죠.
어. 자, 이 세 가지 전략을 잘 이렇게 믹스해서 활용하면은 상속세 부담을 많이 좀 덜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예.
네.
어떤 가정의 상황에 따라서 사실은 뭐 모두, 그러니까 좀 충분히 자산이 좀 많으시다면 세 가지를 다 하셔야 되는 집안도 있을 수도 있고요.
음. 네.
뭐 이 중에 뭐 하나나 두 개만 선택해서 하시는 가정도 있을 수도 있고요.
음.
어, 뭐 여러 가지 이제 이게 이것도 case by case니까.
네.
근데 이제 판단해 보시고 잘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우리, 어, 차 대표님 모시고 이 상속세 관련한 아주 심층적인 얘기, 어, 잘 들어봤고요. 우리 다음 기회에는 좀 다른 이슈로 한 번 더 모셔가지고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주택 마련 주식 대박 매부리 하나면 오케이입니다. 매부리 구독 누르시면 부자 됩니다. 좋아요 누르시면 더 부자 됩니다.